고맙다는 말씀드립니다. 세계 시장을 상대로
지금 네, 그러나 아주 크게 보면 두 가지로 제가 생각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좀 크게 보시려고
통계에 보면은 우리나라 중소기업이 거래하고 있는, 수출기업이 거래하고 있는 국가의 수가 대략 평균 한 4개 국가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. 근데 독일은 그 평균이 한 16개 국가를 상대한다고 그런 통계가 있다고 합니다. 어찌 보면 우리가 지금보다도 더 세계 시장을 상대로 더 나아가야 되는 그런 시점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정부는 중소기업들이 더욱더 글로벌화 될 수 있도록 그런 지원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말씀드린 대로 품목도 다변화해야 되고 대상 국가도 더 늘려야 합니다. 또 저희가 작년에 일으켰던 그런 FTA 성과들을 기업들이 더 활용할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해야 하리라고 생각합니다. 또 근본적으로는 우리 제조업들이 어떤 혁신을 통해서 경쟁력을 더 높여가야 하는 그런 절박한 상황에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러한 기업들의 노력뿐만 아니고 정부도 금융부문이라든가 교육부문, 공공부문이라든가 이런 노동개혁과 같은 구조적인 개혁을 금년과 내년에 마무리해서 우리 경쟁력을 살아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